여름철 배달 건강관리 필수 수칙. 1. 수분 섭취는 자주 충분히. 여름에는 땀이 많이 나기 때문에 몸속 수분이 급격하게 빠져나갑니다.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 물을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생수, 이온음료, 전해질 음료를 항상 휴대하세요. 짧게라도 신호대기 중이거나 정차했을 때 짬짬이 수분을 보충해주세요. 단시간이라도 탈수가 오면 어지러움, 두통, 피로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2. 팔토시 and 선크림은 여름철 기본 장비. 햇볕에 오래 노출되면 팔과 얼굴이 쉽게 타고 피부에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팔토시는 피부 보호뿐 아니라 땀 흡수에도 도움이 됩니다. 선크림은 SPF 30 이상 제품을 선택해 노출 부위에 꼭 바르세요. 23시간 간격으로 덧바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햇볕이 강할수록 보호는 더 철저히. 3. 더워도 턱끈은 생명줄. 여름에는 헬멧을 느슨하게 쓰거나 턱끈을 풀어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는 매우 위험한 습관입니다. 사고 시 헬멧이 벗겨지면 두부 손상으로 생명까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더운 날에도 턱끈은 꼭 단단히 채워주세요. 통풍이 잘 되는 헬멧으로 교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4. 한낮에는 그늘에서 짧게 쉬기. 보통 하루 중 가장 더운 시간대는 오후 1시부터 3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에는 직사광선 노출을 피하고 잠깐이라도 그늘에서 휴식하세요. 작은 나무 그늘, 매장 벽면의 그늘, 정차 시 그늘진 공간을 찾아 5분이라도 쉬는 것이 체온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짧은 휴식이 집중력을 높이고 사고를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마무리. 여름철에도 건강과 안전이 우선입니다. 배달일은 시간과 속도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입니다. 수분 보충은 미리미리. 팔토시와 선크림은 매일매일. 헬멧 턱끈은 꼭꼭. 한낮엔 짧게라도 휴식. 오늘도 더운 날씨 속에서 고생 많으신 모든 라이더 분들께 감사드리며 무더운 여름도 무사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